예? 딱 살리지 말고 그냥 요거는 요래 돼야 되거든. 이거를 딱 요래 하라고, 요래. 이거 붕 살려가 나중에 누주면 힘들잖아. 이거를 이런 식으로 쭉 가면서 차곡차곡 하는 게라 제일 손님이든 사람이든 마무리가 좋아야 되잖아.
맞아,
그러면 이거를 드라이 하는 법을 잘 보라고. 가발은 사람은 지금 머리 열이 많이 가면 뜨겁다 하잖아. 가발은 뜨겁다 소리 안 해. 이거를 한 번에 요래 착 해가면 가면 돼. 가림의 자리 이거 정확하게 이거를 꺾어보면 다시 안 돼. 자연스럽게 안 돼. 머리를 자연스럽게 해야 되거든. 근데 이 열이 엄청 약하네. 여기를 푹 살려놔도 나중에 좀 있으면 꺼지거든. 하나도 안 뜨면 열이 안 나네. 이거를 착착 해야 돼. 지끈지끈 하면 안 돼. 차곡차곡.
얘 너무 세게 나오면 머리 다 타버려.
그럼 이 열이 없네.
이 정도 같으면 되지 뭐.
하나도 뜨신 감도 안 들죠, 머리.
어떻게 해요?
됐어요?
이 더 뜨거우면은 머리 탄다니까.
이게 드라이 하면은 자연스럽게 돼야 돼. 이 머리. 여기서부터 착 자연스럽게 요래 돼야 돼, 드라이. 그래가 우리가 여기도 가림이 지금 저쪽에 했으면 여기는 딱 착착 해야 돼, 착착. 내가 광주 갔다 오면 매일 연습할 거다. 드라이 커트.
아이롱 다 연습해야 돼. 요번에는 대구대회는 선초전하고 다음에는 서울의 소상공인 기능 전국대회 가면은 상금도 있어.
서울요?
응. 소상공인대회 11월 22일 수요일에 가면은 상금도 주고. 저는 상금 500만원 받았는데 올해는 30만원. 뭐든지 착착 해야 돼. 여 지금 저 지금 하면 안 돼. 이발이든 드라이든 아이롱이든 차곡차곡 순서대로 해야 돼. 지금 내 드라이 하는데 요 부위도 중요하거든. 왜 중요하나? 타 부위에 이 머리를 잘 반지름하에 자연스럽게 쭉 내려야 멀리서 봐도 머리가 멋있어 보여. 보통 사람들은 뒤에 이 머리를 대서럽게 생각하면 사람이 안 본다고. 안 보이는 곳을 제일 잘해줘야 정확하고, 그죠? 보이는 곳은 잘하고 뒤에는 아무 때나 하면 안 돼. 착착 할 줄 알아요. 뭐든지. 그래서 여기 지금 하는 부위도 봐봐. 이게 중요하거든. 여기를 잘 해야 돼요. 드라이를. 여기를 살려야 키가 좀 작은 사람은 키 커 보이고.
그렇지, 그냥 알고 그냥 살려야 되네.
그렇지. 살려가 자연스럽게 얘가 얼굴형에 맞춰야 다 해놓거든. 봐요. 사진 찍으면.
그러니까 이 부위를 지금 U라인 부위를 다 죽이게 납작하게 쑥 들어가더라 하거든. 최소한도로 살릴 수 있는 이빨 살려야 돼. U라인 쪽으로. 그래야 머리 형을 잡지. 봐봐. 지금 할 때 드라이 입구가 빗 끝에 열이 들어가잖아. 그러면 이거는 절대로 안 들어가. 안 내려앉아. 그대로 살아있다. 머리 밑에. 그렇다고 오래 있으면 뜨겁다고 했어. 화상 입을 수가 있어요.
드라이 필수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드라이?
예. 보통 이발은 드라이에 마무리해.
헐.
가발을 하기 때문에
자르고 드라이하고 완성.
방금 몇 개, 몇 한 개 아니에요?
자르고 드라이. 50분, 50분.
한 과목.
봐봐. 드라이를 요런 식으로 싹 자연스럽게 앞에 머리를 이래 살려요.
시간 많아서 흘러나와요.
살려가 딱 빗으면은 이래 되면 자연스럽게 되잖아. 딱 요 가름이 자리 없도록 요런 식으로 앞에 머리를 자연스럽게 들어주고 딱 여도 요 안경이나 마스크 치는데 대수롭게 생각하면 안 돼.
홀빗으로 안 하고 빗으로 하는 거예요?
이 빗으로 해야 간주름하게 되지.
네,
아, 그거는 브러쉬로 해도 되는데 이 빗으로 하면 정확하게 잘 나와. 나무 빗으로 하면. 이거는 전통 보통이라. 그러면 요러면 싹 살아났잖아. 그러면은 이거를 이 끝까지 다 해줘야 돼, 드라이. 시간이 충분하니까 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겠어요?
시간 너무 좋아. 드라이가 중요해, 이거.
드라이 진짜 돌리기 어려워.
응,
어렵죠.
돌리기 어려워. 되게 쉽게 하는데.
지금 봐봐, 거울 보니까 여기가 좀 꺼졌잖아, 앞부에. 여기가.
응,
거울 보니 꺼졌잖아. 실제 보면 안 꺼졌거든.
응,
왜냐하면은 흰머리 까만 부위는 요 빗 끝에 여기다 열만 주면 살아나.
이거 머리가 보통 머리네.
응, 응.
보통 머리.
네, 딱 보통 머리.
이렇게 자르면
화상부.
그래가 이 머리를 앞에 머리 자연스럽게 열어서 내려오도록 이래 하면 돼요.
그거 꺼졌다.
아니지, 거울로 안 꺼졌어. 나도 꺼진 줄 알았는데 안 꺼졌어. 이걸 올리면 안 꺼졌다. 이래가잖아. 거울 보니 꺼졌는 것 같은데 빗질을 잘해야 돼요. 세팅을 열심히 해놓고,
사장님 끌까요?
아니, 세팅할 때 빗질할 때 이거를 딱 빗을 요래 쥐고 요래 피는 기라. 이런 식으로 이 세팅을 잘해야 돼요. 요래 가지고 싹 빚어가지고 요거를 이러면 돼요. 희한하네. 이게 왜 보기는 하나도 안 꺼졌는데 보면 꺼지는 거 아니에요.
음, 누르겠습니다.
흰머리 아까면 땡.